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뭐 꽃도 너무 많이 피고 이제 날씨도 너무너무 좋아지는 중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예배가 점점점 더 좋아지고 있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요셉은요 감옥에 있을 때도 하나님과 항상 함께해서 형통한 삶을 살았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코로나 속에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과 항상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멋지게 요셉과 같이 멋지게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 참으로 놀라워. 오래전부터 구별하여 구원하셨죠. 나를 향한 하나님 사랑 참으로 놀라워. 부끄러운 죄 고백해도 용서하시죠. 나를 향한 하나님 은혜 참으로 놀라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셨죠. 불러주셨죠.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상반절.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랜만에 우리 동요에 맞춰서 우리 노래에 맞춰서 손유희 같이 해볼게요.
눈은 어떻게요 반짝, 귀는 어떻게요 쫑긋, 입은 어떻게요 조용, 마음은 어떻게 할까 활짝. 눈은 어떻게요 반짝, 귀는 어떻게요 쫑긋, 입은 어떻게요 조용, 마음은 어떻게 할까 활짝.
우리 제목 크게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모세를 부르셨어요. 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친구들의 방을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놀고 있어요. 장난감도 있고 책상도 있고 침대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나요? 어떤 게 이상하죠?
맞아요. 친구들이 방에서 운동화를 신고 있어요. 어? 운동화는 어디서 신는 거죠? 밖에서 신는 건데 방 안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 게 맞나요? 안 되죠. 왜 방 안에서는 신발을 신으면 안 되나요? 깨끗한 방이기 때문에 신발을 벗고 들어왔어야 돼요. 운동화를 신고 방에 돌아다니면 깨끗한 방이 더러워지고 또 부모님께 혼이 날 수 있어요. 엄마가 열심히 깨끗이 닦아뒀는데 운동화를 신고 다니면 엄청 더러워질 거예요. 이처럼 깨끗한 바닥에는 신발을 벗고 다녀야 해요. 오늘 말씀에는요, 한 사람이 아주 아주 깨끗하고 거룩한 장소에서 신발을 벗었대요. 어? 성경에서 말하는 깨끗한 장소는 어디인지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귀 쫑긋하고 말씀 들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디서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흑흑흑. 어? 누가 우는 건지 봤더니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울었냐면요. 애굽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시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점점 많아지자 애굽 왕 바로는 걱정이 되었어요. 음, 이 사람들이 종으로 이렇게 왔는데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우리 애굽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바로는 애굽의 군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여봐라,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을 힘들게 해라. 아주 아주 힘든 일을 시켜라. 벽을 나르게 하고 흙을 나르게 하고 게으름을 피우면 채찍질로 혼내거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가 되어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도 못하고 힘든 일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맞아요. 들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줄 아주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는 아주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평범한 사람인 모세를 사용하기 원하셨어요. 모세는 평소와 같이 양을 치고 있었어요. 양들이 풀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이 어디지? 열심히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어? 무슨 소리지? 소리를 따라 가봤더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불이 붙어 있는데도 나무가 타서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 안 탈 수가 있는 거지? 모세는 너무 놀라고 신기해서 떨기나무에 가까이 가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엎드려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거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서 있는 곳이 어디라고요? 거룩한 땅이래요. 그래서 모세는 신을 벗었어요. 왜 갑자기 거룩한 땅이 된 걸까요? 하나님이 계신 그곳. 죄가 없으시고 깨끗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그곳은 거룩한 아주 깨끗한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깨끗한 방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안 됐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그곳은 거룩했기 때문에 모세가 신을 벗었어야 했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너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거라. 모세는 그 말씀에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부족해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겁이 나요. 그래서 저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서워하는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모세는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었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얼굴을 가렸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환한 태양을 당당히 바라볼 수 있나요? 그렇게 바라보는 것은 힘들어요. 이처럼 모세 앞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너무나도 깨끗하시고 아름다우신 분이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도 깨끗하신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어? 하나님은 무서우니까 피해야겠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 깨끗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것. 그래서 스스로 우리를 감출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렇게 죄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한다는 것이 경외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날마다 날마다 모세가 신을 벗은 것처럼 우리의 신을, 우리의 더러운 죄들을 벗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받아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내는 멋진 계획. 그런 멋진 계획에서 인도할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무서워하는 모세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떨기나무 때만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함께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것이 바로 죄를 무서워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모세처럼 죄를 무서워하고 버릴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친구와 싸우고 예배 시간에 떠들고 욕심 부리는 것, 이 모든 죄를 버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고요? 거룩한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거룩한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무서워하는 친구들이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친구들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던 것처럼 이 땅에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승한아, 주혜야, 용민아 하고 우리를 부르시면 우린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오, 잘 대답할 수 있나요? 모세처럼 겁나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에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답하고 우리에게 불러주셨으니 용기를 주시고 모든 능력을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해 주시니 걱정할 필요 없어요. 또 무서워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그 놀라운 계획을 믿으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자녀로 부르신 것에 용기와 능력을 얻고 감사함으로 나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 가진 친구들은 우리 크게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외쳐볼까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나를 부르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부르시고 용기 주시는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경외하는 멋진 친구들은 두 손 예쁘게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모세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죄를 싫어하고 죄에서 멀리 떠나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이 땅에 하나님을 전하는 제자로 불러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그 놀라운 계획을 믿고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 감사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게 해주실 줄 믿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그럼 뭐 할 차례죠? 이 부 활동할 차례예요. 그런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열한 시 삼십 분에 전도사님이랑 줌으로 만나서 공과 활동을 할 거예요. 공과 바로 지금 하고 싶겠지만 조금 참았다가 우리 곧 줌으로 만나서 함께 공과 활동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줌으로 보는 거니까 꼭 들어와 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하고 이따 또 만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